이야, 저희 돌아가신 할머니 집이 학산에 있는데 학산 바로 옆에 이런 모텔인지 호텔인지 이런 데가 있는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한 20년, 30년 전에도 학산을 다녔었는데 이거는 너무 홍보를 안 하고 꽁꽁 숨어 있는 거. 반갑습니다. 형님, 누님들, 공수거TV입니다. 저는 오늘 거제에 있는 학산 쪽에 한번 나와봤는데 이쪽을 오려고 한 게 아니라 저 둔덕 쪽에 그 촌집이 하나가 경매에 나와가지고 완전 폐가처럼 쓰러져 가길래 그거 한번 촬영차 한번 갔다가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너무 조금 폐가가 겁나게 생겨가지고 저는 도저히 거기서 찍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는 누누이 말하지만은 사람은 안 무서운데 약간 그런 분위기하고 놀래키는 걸 상당히 싫어하거든요. 그 UFC 파이터 김동현 씨하고 성향이 <laughs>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제 폐가나 너무 심한 좀 그런 데는 다시는 찍지 않겠다 하고 다짐하고 돌아오는데 멀리서 뭔가 이상한 성도 아니고 그런 게 이제 보이더라고요. 배둔에서 저 거제대교를 넘어가려면은 어차피 학산이 저희 옛날에 할머님하고 할아버님이 살던 동네거든요. 그 돌아가실 때까지 아마 사셨는데, 그래서 제가 중고등학교 때까지 학산을 할머니 이제 명절이라든지 뭐 용돈 받으러 갈 때 한 번씩 자주 갔었던 동네인데, 가는 길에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학산이 이제 바로 옆에. 근데 물론 뭐 배둔 쪽을 깊이 들어가 보지를 않았으니까 어렸을 적에는 아니 그 길을 수없이 지나다녔는데도 이런 데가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제가. 들어가는 초입에 뭐 벚꽃나무도 심겨져 있던 걸로 보이던데 겨울이라서 이제 가지만 앙상하고, 아 제일 처음에 멀리서 보고 그 다음에 솔직히 가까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을 때도 저는 이거 폐업한 줄 알았습니다. 폐업해 가지고 장사를 안 하는 줄 알았거든요. 뒤에 보면은 저렇게 뭐 자물쇠 쇠사슬 같은 걸로 달아놓고 모르겠습니다. 뭐 홈페이지나 그런 데서 보면은 아직까지 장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지금 겨울철이라서 이제 개점 휴업을 하고 있는 상태인지 앞에 식당이나 그런 데는 깨끗하게 치워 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운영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멀리서 지금 찍으러 들어갔을 때는 이거 폐업한 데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한번 찍었거든요. 조금 건물 스타일이 아주 오래된 좀 한 몇십 년 된 듯한 그런 건물 스타일이고, 겨울이다 보니까 가지도 앙상하고 주변에 그림자가 좀 많이 적고 그 다음에 바람도 엄청나게 많이 부니까 너무 분위기가 스산하더라고요. 음산하고. 안 그래도 폐가에 지금 촬영을 하고 <laughs> 오던 길인데 이런 것까지 보니까, 이거는 건물이 그나마 크니까 제가 이제 조금 돌아다니긴 하는데 폐가 거기는 시큼해 가지고 도저히 들어가 볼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몰랐을 수도 있고 예전에는 한때 잘 나갔던 그런 호텔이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예전에 것들이 다 그렇듯이 좀 더 역사의 뒤안길로 이제 시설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새로운 시설이 나타나면은 옛날 시설들은 조금씩 잊혀져 가기 마련이고, 아무튼 멀리서 보면은 진짜 성처럼 보입니다. 성처럼 보이고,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니까 여기 무슨 암반수가 나온 온천인가요? 온천이 유명한 데인가? 하여튼 온천 소개는 못 받긴 한데 어쨌든 지하수가 나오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온돌하고 침대도 있다고 하고, 숙박비는 시설이 시설이다 보니까 상당히 조금 저렴한 것 같기는 했습니다. 아무튼 아직까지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건물 연령을 생각하고 지금 장소를 생각하고 그렇다 한다면은 상당히 지금까지 아주 잘 버텨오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좀 다른 데 같았으면은 진작에 좀 폐업을 하고 말았을 그럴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나름대로의 메리트가 있겠죠. 제가 알 수 없는. 여름철에 가보면은 주위에 또 뭐랄까 사진 찍기도 하고 막 그런 장소가 있는 거 보더라고요. 뒤에 그 벚꽃 나무들이 여러 개가 같이 일렬로 있어 가지고 예뻐 보이고 뭐 그런 게 있나 봅니다. 뷰는 솔직히 말해 가지고 앞에 좀 뻘밭이 있기는 한데 바다라고 하기도 바다를 볼 수는 있는 뷰긴 하죠. 근데 거제도에 뷰가 좋은 곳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바다가 보인다고 해서 뷰가 좋다고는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래든 저래든 제가 모르는 매력이 있든 뭘 하든 이렇게 오래된 건물, 오래된 뭔가 사업을 하는 이런 분들 보면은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까지 남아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박수를 쳐줄 만한 그런 사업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들고 있습니다.
신규로 올라오는 펜션이나 그런 숙박업소들도 전부 다 뭐 경매로 올라오고 다 넘어가고 폐업도 뭐 빨리빨리 해버리고 그러는데, 입지를 제가 솔직히 봤을 때 뭐 그닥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런데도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아남았다는 것이 참 대견하기도 하고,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참 여기도 얼마만큼 힘들까 생각하면은 좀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지금까지 잘 살아남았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잘 살아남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다만 겨울철에 봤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기곡산장 같은 그런 느낌은 조금 있다. 안에 뭐 인테리어라든지 방 시설 같은 거를 제가 이제 보지는 못했는데, 잠깐 창문으로 보니까 약간 좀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보이는데 뭐 그 안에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는데 뭔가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저 초록색 지붕 뭐 방수 페인트 같은데 약간 조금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시설이나 이런 데 돈을 쓸 여력이 요새 같이 어려운 때에 뭐 없을 수 있겠죠. 없을 수 있겠는데 약간 겨울에는 솔직히 조금 무서웠다. 예, 조금 으스스했다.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폐가를 다녀온 이후라서 더 그렇고 바람이 또 엄청나게 많이 불어서 그랬었던 것이겠죠. 아무튼 앞으로도 잘 살아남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공수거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끝!